그래서 이 세상 사람들을 판단하는 그 놀라운 축복을 여러분들이 누리게 될 겁니다. 다음으로 그리스도에 의해서 석방을 받습니다. 예수님에 의해서 용서, 면제를 받는다는 겁니다. 모든 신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무죄를 선언하는 최종적인 부활에 참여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부활하게 될 때는요, 주님께서 선포를 하십니다. 공개적으로 너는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죄의 이력은 없어졌다. 이제 그래서 너는 무죄다, 너는 석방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다는 거예요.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한 자는 나도 하나님 앞에서 그를 시인하리라. 주님께서 네가 내 피를 믿었으니 하나님이 너를 무죄로 선포하노라, 무죄로 너를 선포하노라, 이렇게 얘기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면제되고 사함받은 거, 무죄 선고를 받는데, 우리가 부활할 때 예수님이 정말로 부활할 때 예수님이 그 주시는 그 은총을 받으면 얼마나 우리가 기쁠까, 얼마나 기쁠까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이것으로 우리는 마음의 양심의 영원한 평화가 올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마음에 지금도요, 아침에 평안했는데 그게 내일까지 간다는 게 보장이 없어요. 우리는 지금은 평안한데 일주일 못 가요. 우리 평안한, 그런데 우리의 마음의 평안, 영원한 이터널 피스, 영원한 그 평안이 우리에게 주어진다고 하는 것을 생각만 한번 해보시라고. 걱정이 없는 세상이에요. 죄를 지었는데 사법적으로 국가법을 어겨서 지금 실형을 기다리고 있어요. 내가 가상에서 그때 심정이 얼마나 부담이 되겠어요. 지금 내가 이 구형이 내려질까, 이제 언도가 내려질까, 이제 이때 기다리고 있을 때에 부담이 얼마나 부담스럽겠습니까? 그때 너는 혐의가 없다, 너는 아무 죄가 없구나, 너는 무죄다 하면서 체포됐던 그 자리에서 석방하고서 나온다고 하면, 문 열고 나온다고, 법정문을 나선다고 할 때 그 기쁨이 얼마나 클 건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셨습니까? 이것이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들의 부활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체험하면 그런 혜택이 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완전한 행복함을 누리게 된, 완전한 행복함을 누리게 된 부활 때 신자들은 영원토록 하나님과 넘치는 즐거움에서 완전한, 여러분 세상에 완전한 행복이 어디 있어요? Perfectly한 그 blessed가 어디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완전한 행복함에 관해서 아름다운 성경 구절들이 많이 있는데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요한 1서 적으세요. 요한 1서 3장이 다음 주 주일날 설교문이 나갈 때 그걸 꼭 기억하세요. 요한일서 3장 2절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찾으세요. 요한일서 3장 2절입니다. 찾았죠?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일에 장래에 어떻게 될 것인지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when he return, When he appear, 그가 나타나시게 되면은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그분과 같이 된다는 거예요. 그분과 같이 된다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우리는 늘 하나님과 함께 살면서 누구와 함께 있는, 예수님과 함께 있는데 우리의 몸이 예수님과 같이 된다는 게 얼마나 shall be like him. 영어 성경 보면 shall be like him, 그와 같이 된다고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물을 씻어주시죠. 계시록 21장 4절 보면 닦아주시는데 그 눈물은 어제 닦아주고 오늘 흐르는 눈물 또 닦아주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한 번 눈물을 닦아주시면요, 다시 눈물이 없는 인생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거예요. 그것이 천국입니다. 그것이 얼마나 만족한 삶을 누릴 수가 있겠습니까? 한 번 닦아주심으로 영원한 효과가 나타나는 그 축복이 오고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이 없고 아픈 것이 없어요. 아픈 것이 없어요. 지금도 몇 가지 약들을 잡수잖아요. 아픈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처음 것은 다 지나갔습니다. 이것이 완전한 상태가 아닙니까? 아픈 것이 없어요. 다시 눈물이 없고 다시 근심이 없어요. 이게 perfectly한, 이건 blessed 상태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7절 보면은 그가 항상 우리가 주와 함께 있으리라. 사랑하는 사람과는 떨어져 있으면 섭섭해요. 식구들이 모일 때는 재밌는 것 같은데 가기 전날서부터 섭섭한 마음이 기어들어와. 그래서 뒷모습 보면은 눈물이 흘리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주님과 항상 같이 있게 된다는 거예요. 마지막 부활 때에 주님의 재림은 동시적인 사건인데 모든 신자는 하나님과의 교제하는 가운데 완전한 행복 속에 들어갑니다. 퍼펙트한 해피니스, 완전한 해피니스에 들어갑니다. 이 행복함의 축복과 하나님의 함께하는 교제하는 이 일은 놀라운 축복의 산물인 것이에요. 그때는 우리들은 죄에 대한 면역성이 강합니다. 그래서 세상에 면역성이 따로 없어요. 천국 가야만 우리는 다시 죄를 안 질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다시 말씀드려요. 우리는 늘 하나님과 함께 살 것이고, 요한일서 3장 아까 읽은 말씀, 아름다운 성경 구절, 저는 이걸 오래전에 알았어요. 저는 신학교 시절부터 이것을 알고 이건 툭하면 이걸 찾아 들어갈 수가 있는 정도 외워놓고 있는데요. 이 요한일서 3장이 저는 너무 좋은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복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이 구절이 너무 좋아요. 저는 그걸 몰랐는데 어떤 제 멘토 중에 한 분이 있었어요. 그분은 침례교회 어떤 목사님이 아니 평신도인데요. 평신도인데 그분이 하고 성경을 같이 공부하다가 이 성경 구절을 일러주는데요. 이걸 지금도 잊을 수가 없어. 예수님이 나타나시면 우리들이 변화가 되는데 like Like him, shall be like him. 그와 같이 된다는 겁니다. Same him이 아니에요. Shall be same이 아니라 이것은 like, 그와 같이 된다는, 예수님과 같이 된다는 거 얼마나 놀라운 일이. 예수님이 안 죽었어요. 안 죽습니다 이제. 그리고 예수님은 아프지 않아요. 예수님은 늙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영원한 행복자입니다. 그와 같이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같이 된다는 게 얼마나 우리는 좋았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부활절을 기해서요, 우리들이 얼마나 행복자가 되고 있다는 것을 이건 인식하세요. 주님처럼 된다는 거, 요한일서 3장 2절 너무너무 좋아요. 너무너무 좋아요. 이거 잊어버리지 마세요. 이거 영원토록 안 잊어버려도 천국 갈 때까지 이거 잊어버리지 말아요. 뭐 다 시험이 오고 어려움이 있으면 야, 세상 마감해도 나 예수님과 같이 될 거야. 우리가 죽으면 부활하면 어떻게 돼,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 것이 궁금하잖아요. 예수님과 같이 된다고 요한일서 3장 2절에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부활한 몸은 어떤 것이 될까? 그리스도의 몸과 같이 될 것이라. 그분의 몸은 어떤 영광스러운 몸이, 완전한 몸, 모든 면에서 아름다운 그 예수님 몸이 우리의 몸이 될 것입니다. 이번 이 부활절을 맞이해서 여러분의 예수님의 부활만 축하하는 것으로 그저 다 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나도 부활해서 예수님과 똑같이 된다, 이렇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부활절 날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들이 새롭게 다시 한번 말씀을 새기고 갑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들에게 새 힘이 되게 하시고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소망의 근거가 되게 하심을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